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50장 350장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육체 아니요 막 이것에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원히 할것이있 어？한마음 으로 힘써 나 가세. 한마음 으로 힘써 싸 우세. 아까 마이 군사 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 고르 를 이기 까지. 우리 들이 응 하고 쇠가 아니오 우리 들이 가진 것은강처 라니요. 하나님께 받아가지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은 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은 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흘리기까지. 악한 마귀 죄 아무리 강하시라도 들의 대장 앞서가시니 주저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우승이 얻을 때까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아카마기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정 오르를 이기까 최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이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전국 백성 될 것이 비일세 한마음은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망이 군사들과 힘써 싸우세 승장고를을읽까지 함께 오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9장 13절에서 21절입니다. 요한계시록 9장 13절에서 21절까지 우리 교독하시고 마지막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재단 넷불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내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야더라. 겠습니다또그 살인과 복수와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일곱 나팔을 부는 천사의 이야기 중에서 여섯째 나팔에 해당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앞선 다섯 번 다섯 개의 나팔을 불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팔을 불었을 때는 피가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수목의 3분의 1이 불탔고 두 번째 나팔을 불었을 때는 불이 붙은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었고 바다에 사는 생명의 3분의 1이 죽고 그리고 바다에 있는 배의 3분의 1이 깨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팔을 불었을 때는 횃불 같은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강들의 3분의 1이 쓴 숲과 같은 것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나팔을 불었을 때는 해, 달, 별, 이슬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서 어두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낮에 3분의 1이 비 추임이 없게 되었고 밤에도 역시 마찬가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나팔을 불었을 때는 하늘에서 떨어진 별 하나가 무적행의 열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무적행을 열었는데 그 구멍에서는 연기가 올라와서 하늘이 어두워지고 그 황충이 올라와 전갈과 같은 권세로서 사람들에게 해를 주게 됩니다. 이 황충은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만 해를 주었는데 사람들은 죽지 못하고 다섯 달 동안 괴롭힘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죽기를 원했지만 죽지 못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여섯 번째 나팔을 불게 되자 결박을 당했던 네 천사가 노임을 받게 되어서 정해진 시기에 사람들의 3분의 2를 죽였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나팔을 불 때마다 하나님의 재앙이 세상 가운데 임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재앙의 내용들은 애굽에서 모세가 바로와 애굽에서 행했던 열 가지 재앙들과 매우 유사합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에 내리셨던 재앙들의 내용을 보면 우박이 떨어져서 사람들이 죽고 작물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나일강이 피로 변해서 사람들이 물을 구하지 못하게 되었고 또3일 동안 온 애굽이 캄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가축에게 악성 종기가 생기게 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요한의 환상에 나오고 있는 이 재앙들의 내용과 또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 내리셨던 재앙들의 내용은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런 재앙을 당한 사람들의 반응이 굉장히 놀라운 반응입니다. 여섯 번이나 이런 재앙을 당하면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또 잘못된 것을 찾아서 그것을 고치는 것이 당연할 거라고 우리가 생각합니다. 한두 번은 우연인가 싶을 수도 있죠. 근데 이것이 계속되면 왜 이런 일이 계속되고 있는가 원인을 찾으려 합니다. 그리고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나오고 있는 이런 재앙들이 어디서부터 왜 오게 된 겁니까? 이것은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사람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내린 재앙입니다. 재앙을 당하고 나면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가, 무엇을 잘못했는가, 이런 것을 찾기 마련인 것이고, 그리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20절과 21절의 말씀인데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사람들 중에 3분의 1이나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장앙입니까 그럼 3분의 2가 남은 거죠. 그럼 남은 사람들이 왜 살아남았겠습니까? 우리는 보통 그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재앙을 당해서 죽은 사람들은 엄청난 죄를 저질렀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살아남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어, 살아남은 사람들이 어, 죄가 없어서 죄가 아주 약해서 살아남은 게 아니죠 다 똑같은 것인데 어, 3분의 1이 먼저 하나님 앞에, 재앙을 방, 아, 하나님 앞에 징계받고 재앙을 당한 겁니다 그러면 살아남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신의 죄를 찾아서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어떻게 하느냐, 자신들이 이제까지 해왔었던 그 모든 죄악된 행동들을 하나도 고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여러 귀심을 섬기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살인하고 점을 치고 음행하고 도둑질을 해왔던 이 모든 일들을 그치지 않고 여전히 계속해왔다라는 것이죠. 옆에 있는 사람들이 3분의 1이나 죽임을 당하는 이런 엄청난 재앙을 이들이 목격했으면서도 자신들의 모습을 바꾸지 않는다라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남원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죄의 물들은 우리 인간이 얼마나 악한 존재인가, 그리고 얼마나 미련한 존재인가, 그리고 얼마나 교만한 존재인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귀신과 우상에게 절하며 복을 구하는 것은 얼마나 미련한 일입니까? 복을 줄수 없는 존재에게 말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는 존재에게 그리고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 귀신에게 절하는 것은 얼마나 미련한 모습이고 악한 모습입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될 마땅한 영광을 드리지 않고. 귀신이나 우상을 잘 섬기면 복을 줄 거라고 생각하는 모습 얼마나가 지혜가 없는 것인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단에 빠진 자들도 마찬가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은 어떻습니까? 그 죄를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여전히 귀신을 섬깁니다. 자기의 배를 불릴 수 있다라면 살인을 서슴지 않고. 음행하고 도둑질을 일삼습니다. 이것이 죄라고 깨닫지도 못하고, 그리고 죄라는 생각을 가졌다 할지라도 어떻게 합니까? 그 죄의식을 버려버리고 무시해버립니다. 오직 육체의 욕망을 위하여 죄악을 행하는 인간들의 모습은 인간 세상에는 소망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굽의 바로는 열 가지 재앙을 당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만 잘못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죠. 자기에게 주어진 그 재앙을 당하면 그때만 니우치는 척 하면서 그리고 그 재앙이 지나가고 나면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여전히 약하게 행했습니다. 예전에 바로가 그랬듯이. 사도 요한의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면서 보여진 그 환상 속에서도 종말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바로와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런 재앙을 당하면서도 여전히 자신의 죄를 리우치려 하지 않고 여전히 악한 일들을 임삼고 있었다는 것이죠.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멸망 당하기까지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까지. 사람들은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이들의 모습은 왜 사람들이 하나님의 벌을 받고 마침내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야 하는지 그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2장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 날에 임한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려 하지 않고 여전히 고집하고 그 고집을 버리지 않을 것이죠 결국 그런 모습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하나님의 심판 날에 쌓을 진노를 쌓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맞당한 일들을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들이 어떻게 깨달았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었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깨달았습니까? 우리에게는 남다른 영적인 감각이 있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모습이 바로 이들의 모습과 똑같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자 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죄를 깨닫고 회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의 마음이 굳어지지 않기 위하여 애를 쓰고 우리는 늘 깨어 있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냅니다. 편지를 보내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회개하라고 하셨습니다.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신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그리고 로마의 그 지배하에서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있는 그리고 칭찬받을 것이 있었던 교회들을 향하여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회개하라는 거였습니다. 경고하셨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구원에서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당시에 일곱 교회들에게만 하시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같은 말씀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다갈 때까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인침을 받지 않는 자들은 온갖 재앙을 당하면서도 끝내 뉘우치지 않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당하는 재앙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끝까지 인내하면서 믿음을 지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수 있도록 우리가 인내할 수 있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섯째 나팔을 불기까지. 계속되는 그 재앙 속에서도 하나님 죄인들은 끝까지 자신들의 죄를 깨닫지 못하며 회개하지 아니하며 여전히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일들을 쌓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도 그들과 똑같은 자들이고 하나님 여전히 우리 안에도 그런 죄악된 모습들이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사오니 우리에게 이 허락하신 구원을 끝까지 이룰 수 있도록 주님 늘 깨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 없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아버 아멘.